오늘의 아침 메뉴는 예레미야 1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예레미야가 선지자로 소명받는 배경이 1절에서 3절, 예레미야를 부르시는 하나님 4절에서 10절, 살구나무 환상과 끓는 가마 환상은 11절에서 17절입니다. 특별히 11절에서 17절 환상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하여 말씀해 주시는 장면입니다. 먼저 1절에서 3절을 보면 예레미야가 선지자로 부름받는 배경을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제사장의 아들이었으며 유다왕 요시야 13년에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호야김 시대에서부터 시드기야 11년 말까지 곧 5월에 바벨론에 의하여 포로로 잡혀가는 시대까지입니다. 즉 예레미야 선지자는 임박한 멸망과 포로로 잡혀가는 직전과 직후를 경험한 선지자로서 남유다 역사에서 가장 비참하고 비극적인 시대의 한복판에서 이러한 일들을 예언하고 사역했던 선지자입니다. 예레미야는 이러한 시대적 비참함과 슬픔으로 인하여 많은 눈물을 흘렸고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 4절에서 10절에는 하나님과 예레미야의 대화식 소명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5절에서 예레미야를 모태에 짓기 전에 알았고 성별하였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예레미야를 향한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과 예레미야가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사역을 반드시 감당해야 하는 필수적인 인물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소명에 대한 예레미야의 반응은 슬픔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아이라고 표현하며 말할 줄 모르는 자신의 무능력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슬픔은 단순히 믿음이 없고 결함이 있는 사람으로 치부할 부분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에 부름을 받았을 때 그 부르심의 두려움과 떨림, 심지어 자신의 무능력함을 정직하게 고백하는 것이 더욱 성숙되고 정직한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하여 예레미야의 거절의 근거는 자신이 아이기 때문에 무능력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레미야의 대답에 하나님은 아이라 말하지 말고 누구에게 어디로 보내든지 가서 말씀을 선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선지자의 사역은 예레미야의 능력의 유무에 달려있지 않고 오직 그의 역할은 하나님의 말씀을 여과 없이 선포하는 역할임을 분명히 하고 그가 해야 할 중요한 업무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누구에게나 어디서든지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하는 대상과 장소에 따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며 예레미야를 구원하시겠다고 하나님이 위로하십니다. 그리고 11절에서 17절에 두 환상이 보이는데 하나는 살구나무 환상, 하나는 끓는 가마 환상입니다. 먼저 살구나무 환상은 11절에 나오고 12절에는 살구나무 환상이 어떤 내용인지 하나님이 직접 예레미야에게 밝히십니다. 살구나무 환상의 뜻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시겠다는 예언의 확실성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이어서 주시는 예언의 말씀은 바로 끓는 가마 환상입니다. 끓는 가마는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져 남쪽을 향하여 쏟아질 것처럼 보입니다. 이 환상도 하나님이 설명해 주시는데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남유다의 모든 주민에게 부어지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끔찍한 예언의 말씀은 남유다 사람들의 멸망과 고통을 가져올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왜 이러한 무시무시한 환상과 함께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일까? 북쪽 바벨론에 의하여 공격당하는 일이 왜 일어나는 것일까? 그것은 남유다의 정치나 군사력 혹은 외교력이 약함이 원인이 절대로 아닙니다. 오히려 오늘 말씀에는 그 이유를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우상숭배했었던 배교 그리고 영적인 죄악에 대한 징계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멸망은 반드시 그들의 영적인 죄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절대로 외부적인 요건에 의하여 멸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보이지 않고 내면적인 영적인 상황에 의하여 좌우됩니다. 오늘의 적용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슬퍼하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거룩한 슬픔을 가지고 있나요? 나의 연약함을 보고 주님의 일을 바라보며 자신의 부족함을 느끼시나요? 이러한 거룩한 슬픔을 가진 사람만이 겸손히 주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음을 기억합시다. 남유다의 멸망은 그들의 약한 능력이 아니라 우상 숭배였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인생을 좌우하는 것이 아직도 세상의 어떤 조건이라고 생각하는 착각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고 의지하는 신앙으로 회복합시다.